Good morning, everyone. Today, 2025, October입니까? October 25th, Monday, Monday, Monday. 자, 시간이 화살처럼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와우. 한 주 동안 월요일이기 때문에 market index를 보겠습니다. 주간입니다. 주간 3,900, 코스피가 3,941, 한 주 동안 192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은 883, 23포인트. 회사채 금리가 3%, 3년물이죠. AA 마이너스 3년물이죠. 국고채도 3년물 2.5. 환율이 1,437원까지 한 주 동안 상승했습니다. 자, 한국경제신문 월요일자입니다. 월요일자. 관세 인건비 줄폭탄. 무너지는 차 생태계라고 합니다. 자동차죠. 예. 100대 부품 상장사 실적 뚝 떨어졌다는 것이죠. 예. 차 산업 위기 현실화. 2분기 영업이익이 10% 줄었지만 3분기부터 실적 악화가 본격화된답니다. 관세 협상 난항에 차업계는 패닉. 두 번째, 트럼프 입만 본다. 한국 경제 안보 운명의 일조라고 합니다. 경주에 쏠린 전 세계 이목, APEC이죠. 예. D-4일입니다. APEC 정상회의 D-4일. 트럼프 북 일종의 핵 보유국이다. 김정은과의 만남은 100% 열려있다. 깜짝 만남이 예상됩니다. 트럼프는 뭔가를 좀 가져가야 되겠죠. 예. 돈은 많이 벌었기 때문에 이제 노벨 평화상을 꿈꾸게 되겠죠. 예, 트럼프. 정치가 경제를 잠식하는 그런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미 관세 협상에 한국이 준비됐다면 나도 준비된다. 이렇게 또 하겠습니다. 대통령실 트럼프 발언 조속한 타결 희망하는 원론적 입장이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론까지 미국 편에 들어서는 안 되겠죠. 네. K-뷰티 M&A 거래액 3년 새 10배가 쑥 올라 증가됐다고 합니다. 네. M&A 예. 올해 3조 3천억 원, 식품은 찬바람이다. 버거킹 3년째 세주 못 찾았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야? 네. 어쨌든 관련 기사가 뜨겠죠. 네. 네, 10배 성장한 땡겨요. 요기요를 누르고 3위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예. 배달업 땡겨요의 이용 금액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정부에서 하는 거죠. 예. 땡겨요. 자, 그리고 요거는 좀 읽어주세요. 예. 다섯 번째, 한국 AI 연구소 내년 대전에 신설한다. 대전에 신설한다. AI 연구소. 그다음에 보유세 거래세 개편. 보유세와 거래세 개편. 여섯 번째. 마지막 카드죠. 보유세 거래세 개편. 갈피 못 잡는 당정이라고 합니다.
자, 일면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뭐 시간이 바쁘시면 일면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차 생태계 관세와 인건비 때문에 차 생태계가 줄폭탄이다. 트럼프 입만 본다. 한국 경제 운명의 일조. 뭐 쫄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자, K뷰티 M&A 거래액 3년 새 10배가 늘었다는 거죠. 배달앱 땡겨요가 요기요 3위 용이업체를 앞섰다는 것이죠. 네. 이렇게 코스피가 또 상당히 올랐고요. 자, 이면 보겠습니다. 한국은행 땡겨요 전폭 지원, 한국은행이랍니다. 신한은행 땡겨요를 전폭 지원했다. 급성장한 공공배달앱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데 가격이 많이 하향됐을까요? 예, 떨어졌을까요? 예. 서울시 무료 배달 앞세운 쿠팡이츠. 서울 무료 배달 앞세운 쿠팡이츠 9월 카드 결제 1년 새 45% 급증했다고 합니다. 점유율 37%, 배민 56% 맹 추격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이 운영하는 땡겨 신한은행이 운영하고 있군요. 예. 중개 수수료 2%, 광고료 무료. 예. 회원이 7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회원이 신한은행 땡겨 700만 명. 올해 70% 상승했습니다. 이익은 소상공인의 재투자 신한은행이 땡겨요를 신한은행 땡겨요. 자, 지역별 9월 배달앱 시장 점유율을 볼까요? 네, 서울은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땡겨요, 요기요. 압도적이죠. 네. 쿠팡이츠가 상당히 서울은 앞서고 있습니다. 네. 배달의 민족을 추월했어요. 충청도는 역시 이제 전국적으로는 배달의 민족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선두 주자이기 때문에 약진하고 있죠. 땡겨요가 요기요를 제치고 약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한은행과 땡겨요 전폭 지원해서 공공배달앱이 급성장하고 있다는 뉴스였습니다. 가을 없어졌습니다. Where is autumn? Autumn? 가을이 사라졌습니다. 가을이 사라지고 겨울이 다가왔죠. 철은 대관령 아침 영하 1도까지 떨어졌습니다. 푸르른 가을이여 어디로 갔는가? 북쪽 찬바람 남아 바람 강해 낮 기온에 아주 그냥 쌀쌀합니다. 쌀쌀 쌀쌀 쌀이 두 개가 됐어요. 쌀쌀 수확의 계절이죠. 쌀쌀. 전국 내륙 서류 내리는 것도 많다. 뭐 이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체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무너지는 차 생태계 삼면이 또 중요하다고 그랬죠. 신문에서는 차 생태계가 무너지고 있다. 악재 한꺼번에 덮쳤다. 덮쳐. 차 부품사 한 달 만에 41곳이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이제 늘 봐야 되는 것이죠.
가장 직격탄은 내연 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바뀌죠. 전기차. 이게 이제 없던 것이 새로 생기는 거 아닙니까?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은 내연차는 굉장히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륜 자동차, 전기차, 이륜 자동차, 오토바이죠. 오토바이도 많고 자전거도 많고 이제는 전기차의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연차 부품 업체들도 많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국의 샤오미는 전기 자동차 완전히 그 AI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관세 인건비가 이제 줄폭서 부품사 2분기 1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관세 내면 적자 전환. 관세 내면 적자 전환 될 수밖에 없겠죠. 그만큼 관세만큼 수익이 떨어지기 때문에 도산 위기 커지는 2, 3차 협력업체라고 나왔습니다. 삼중고의 껍데기 부품사 속출하고 있습니다. 관세 25%대는 부품사 연 관세 2조 9천억 정도가 되네요. 현재 기아는 매년 8조 부담, 글로벌 완성차 업체 중 가장 많아. 15% 바뀌겠죠. <clears throat> 차관세 도미노 도산 경고, 통상임금 확대 인건비 10%나 인건비는 상승하고 관세는 내야 되고 미 입항 수수료 수익 갉아먹기, 차생태계 붕괴, 철강 기계도 위기. 창조적 파괴일까요? 창조적 파괴입니다. 창조적 노벨 파괴. 어쩔 수 없습니다. 문화와 기술이 발전할수록 과거의 그 산업이 파괴돼야지만 새로운 게 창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걸맞게 기업들은 새로움에 도전해야 되겠죠. 그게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 피봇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피봇. 당장 그 전에 누려왔던 것을 버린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빠르게 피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숫자로 보는 국내 자동차 부품사 벤더 유형 연매출 이렇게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시각을 달리 보면 너무 신문의 어떤 주장하는 논조와 달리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은 1%가 세상을 좌우하지 않습니까? 99%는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저는 과도하게 1%라고 얘기합니다. 1%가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99%의 안에 들어있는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건 1%입니다. 선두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나와서 이 와중에도 전기차 전환 급발진하는 정부. 어쩔 수 없습니다. 정부는 급격한 온실가스 감축 목표죠. 이거는 이제 나쁜 건 아닙니다. 10년대 94% 무공해 차로 채워야 전기차 부품 1만 개 적게 들어가. 그렇죠. 2만 개가 들어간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적게 내연차에 비해서 1만 개. 전동화 준비 안 된 부품사 격탄을 맞게 돼 있죠. RE100이라고 하지 아니까 RE100. RE100 정책에 부응하겠다. 그렇죠. 이게 맞는 거죠. 지구 환경에도 맞지만은 당장 여기 종사하고 있는 분들은 아주 우라통이 터지겠죠. 예. 이거랑 연결됩니다. 창조적 파괴다. 역사는 발전하고 문명은 발전할 수 있었던 계기. 뭐 길은 있지 않겠습니까? 노란봉투법이 굉장히 시행 전에도 현대차 수준 성과도 달라라고 합니다. 노란봉투법이 외국인 투자가 시행된다. 아직 유예됐죠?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제 뭐 디데이 4일 남았습니다. 미국, 한국 수용하면 관세 협상 타결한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한국은 시한 관계없이 협상하겠다. 예. 굉장히 이게 참 초미의 관심, 개인적으로는 뭐 초미의 협상하게 이제 협상하면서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과연 어떻게 이 이재명 정부가 이 관세 협상을 잘 이끌어갈 것인지. 트럼프가 얘기하죠. 그들이 타결 준비된다. 그들이 준비된다면 나는 준비되어 있다. 한국이 우리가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조건을 수용하는 즉시 타결된다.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이제 아주 말이 많겠죠. 아, 빨리 해라 뭐. 아우, 한국 입장에서는 3,500억 불 현금 투자의 수준을 높고 한미 양자에 굉장히 대립해 있다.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거죠. 예, 우리는 기축통화국도 아니고 기축통화국 달러로 석유 기축통화국이라는 것은 뭡니까? 기축통화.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가 돈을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뭡니까? 예, 에너지 수입하는 데 씁니다. 그 에너지 수입하는 데 쓰는 그 거래 통화가 기축통화죠. 우리 원화가 쓰이지 않습니다. 달러로 쓰이기 때문에 외환 보유고가 지금 4,100억 달러입니다. 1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100억 불 정도 되는데 3,500억 달러 억 불이면 뭐 70% 아닙니까? 70%를 내려고 하는 건 말이 됩니까? 약간 비근한 예를 말씀드려, 아니, give me chocolate, chocolate. 우리 6.25 때 미군 병사들한테 우리 한국 어린이들이 동란 때, 6.25 동란 때 초콜릿 달라 하듯이 이자가 한국에 3,500불, give me 3,500불 달러 이런데 그냥 주면 됩니까? <laughs> 우리 외환 위기도 되고 왜 이런 문제도 있고 그런데 지금 외환 위기가 제 한 번 걸렸던 나라는 감기처럼 또 다시 걸릴 수 있습니다. 이거 잘해야 됩니다. 예. 국민이 좀 도와줘야 돼요. 예. 그 여론에 지금 뭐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또 한 번의 외환 위기가 왔다 그러면 힘듭니다. 다른 멕시코나 어느 나라가 IMF의 외환 위기가 뭐 10번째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너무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아니, 자기 나라 살려고 투자를 하라는 거죠. 예. 이게 뭐 누구의 머리에서 나온 겁니까? 왜 우리가 3,500억 불을 현금 투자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끌려가고 있어요. 이 트럼프는 집권하고 나서 4조, 5조에 가까운 비공식적으로 5조의 재산이 증식됐습니다. 이런 혀를 차야 됩니다. 지금 국민들은 아, 이렇게 빨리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뭐 철강산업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자, 왜 Give me the reshoring 정책하면서 우리가 미국에 맞춰가야 되는 것입니까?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정부에서는 <clears throat> 관세 때문에 피해를 받는 업종들 법인세를 좀 인하해 주던지 자구책을 마련해서 협상 기한을 고통을 같이 분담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트럼프는 한국 준비되면 나도 준비됐다. 이 자식이 진짜, 이 자식이 정말 아침부터 열받게 만드네. 이 대통령이 미 협상 수요, 협상 투자 놓고 여전히 이견이다. 미국 APEC 무대에 타결 원하지만 정부 국익 훼손이 없을 것이다. 정신 차리세요 합니다. 막판 15% 정해졌죠. 뭐 더 이상 양보할 게 뭐가 있습니까? 예. 미국 한국이 원하면 바로 타결. 이 자식들 뭐야. 아, 나 진짜 APEC 놓고 한미 부담된다. 뭐 성과를 낼 필요는 없어요. 네, APEC은 그냥 APEC일 뿐입니다. 이걸 연관시켜가지고 응? APEC과 연관시켜서 무슨 결정을 내릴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얘는 가져가야 돼요. 이 트럼프 뭔가 트럼프는 와서 한 방에 몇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정치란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아시아 APEC 순방 가가지고 관세도 타결됐어. 그리고 북미 간 뭐 평화도 약간 해결하고 왔어. 성과물을 내고 싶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설레발을 치겠죠. 아, 내가 뭐 피스 평화의 상징이다 해가지고 노벨 평화상까지 받는 이런 일은 길어봤자 3년입니다. 3년. 3년도 안 남았어요. 트럼프는 이런 거 생각해야 됩니다. 3년밖에 안. 건불 3년입니다. 예, 다시 할 수 없죠. 예. 헌법을 바꾸지 않는 한 우리가 급할 필요가 없습니까? 말씀드리죠. 예, 우리는 뭐 협상 3년을 버틸 수 있다. 예. 너 자식아 나중에 깜빵 갈 거예요. 얼마나 부정부패 많이 했습니까? 아, 이러다 좀 잘리는지 모르겠대요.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갑자기 흥분돼서 흥분해야 되죠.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정상적으로 바라봐서 되겠습니까? 예. 아니 자기 나라 살라고 자기 그 달러 디폴트를 없애려고 말이죠. 예? 그것도 수면 아래 넘겼고 무지막지하지 않습니까? 관세 가지고. 아, 씁쓸합니다. 월요일부터. 예. 자, 트럼프 K조선 방문 때 관세 협상 돌파가 됐다. 자, 경조차는 외국인 5배 늘었다. 경차는 60배. 엔비디아, 삼성, AI 동맹 맺을까? 한국 기업들 러트닉과 29일 만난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그 반도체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여건에 첫째 인터넷 마련이 됐죠. 그 다음에 첫째 인터넷 마련이 활발하죠. 두 번째는 뭡니까? 예. 핸드폰 보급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인재들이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반도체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보다도 굉장히 그 환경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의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이 한국의 그 환경 생태계를 굉장히 좋아해서 한국 방문을 많이 합니다. 물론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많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대한민국이죠. 자부심 가져도 됩니다. APEC CEO Summit 참석한다. 이전 테트 그런 차원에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우리는 기회가 있다. 아직 세계 뭐랄까요? 한국 민족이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앞서갈 수 있는 된다고 봅니다. 희망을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정상회의 화백 컨벤션 공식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디데이 4입니다. 예, 트럼프 북핵 보유국 손치대 외교 키 맨 최선희 러시아행이라고 합니다. 북미 깜짝 회동 기대감 성사 가능성 불투명하다고 그랬지만 어떤 그 트럼프가 <clears throat> 국내외적으로 공식적으로는 뭐 비난을 받지 않지만 비공식적으로 아주 그 미운털이 박혔죠. 대놓고 얘기하죠. 집권 초기일 뿐더러 지금 아직까지 트럼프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지켜보는 거죠. 자, 유화 메시지 북의 러브콜 김정은 의지에 달려있다. 6년 만에 무역 합의 잘 지켰나 미 종교 앞두고 기싸움입니다. 무역 관세 북핵까지 한반도 에이펙 영향 속으로 운명의 일주. 말레이시아 갔나 봅니다. 예. 트럼프 앞에 태국 캄보디아 평화협정. 이거죠. 이게 뭐 어떤 사진일까요? <laughs> 이게 노벨 평화상을 염두에 두고 있죠. 아니, 바빠. 트럼프는 이쪽 저쪽 다니게. 그런 열정은 인정해 줄만 합니다. 자, 정책입니다. 내년 AI 연구소 추진 연봉 상한선은 없다. 과감하게 투자하겠다. 어디다 하겠다고 합니까? 하정우 대통령실 AI 수석. 하정우 크게 한번. 이제 미국 예를 들고 싶지는 않지만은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최초 정부에 들어서는 것처럼 한국에서도 이 대통령 하정우 실제적으로 AI 전문가를 대통령 AI 수석으로 기용했지 않습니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대전에다가 데이터 센터 중심지가 된 것 같습니다. 중심지가 이제 데이터 대전입니다. 대전. 세계 AI 전쟁, 전쟁의 선도주자가 <laughs> 대전이죠. 대전쟁이죠. 대전에 두겠다 이런 말이죠. AI 전쟁, 큰 전쟁의 그 데이터 센터, 베이스 캠프를 어디다 두겠다? 대전입니다. 대전 <laughs> 의미가 있어요. AI 큰 전쟁을 베이스 캠프를 대전에 주겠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말이 되네. 예, 대전. 안 잊어먹겠죠. 예. 어디라고? 대전입니다. 이상경 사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우리 아팠을 때 가장 아픈 게 그거죠. 뺑뺑이, 응급실 뺑뺑이 막는다. 참 응급실 그렇게 시끄럽지 않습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응급 환자들 실어나는 그렇게 도시를 삐용삐용삐용 하고 다니는 것들이 다니는 소리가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전국을 순회한다고 합니다. 받아주지 않으니까요. 이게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당해본 사람은 참 그 아픔을 알겠죠. 소리가 줄어들 것입니다. 찾지 못하니까, 병실을 찾지 못하니까 서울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도심가를 그냥 만약에 응급실을 뺑뺑이를 막는다 그러면은 한 2분의 1, 지금 뭐 한 몇 시간 만이니까 한 10분의 1로 그 소리가 줄어들 것이라고 저는 예측합니다. 예측이죠. 예. 이게 이제 도심 어찌 보면은 공해도 굉장히 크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소리. 예.
통찰이 괜찮죠? 예. <clears throat> 자, 글로벌 히트 가능성 베팅 200억 K-뷰티 기업 몸통 1000억으로 하겠다는 것이죠. K-뷰티 반토막 지금 휘파람. 아이디어 돈만 있으면 오케이. 70대 유튜버도 K-뷰티. 와, 아이디어와 돈만 있으면 오케이. 그렇죠? 나이가 상관없죠. 예. 조지스 화가가 있습니다. 조지스. 예를 들자면은 조지스 여성 화가인데 70세, 72세인가? 붓을 들었죠. 100세에 뭡니까? 100세까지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자, 보유세가 이제 부동산은 보유세, 거래세. 이건 아직 뭐 진퇴양이나 빨리 내는 후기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뭐 답이 없습니다. 해답이 없습니다. 예. 서울 아파트 2년 만에 최저 거래 절벽 현실화. 무슨 말입니까? 서울 아파트. 뭐 앞뒤 요즘 뭐 갈피를 못 찾겠어요. 예. 영권이라고 합니다. 갭투자 활발 관천, 실거래는 없고 금융상품 배출. 매물이 없다? 매물이 없다. 공급이 없다는 거죠. 주택 공급이 없고 수요는 이제 폭증합니까? 예. 매물이 없다. 매물 2년 만에 최저. 매물이 없다. 수요가 증가하면은 뭡니까? 우리 상식으로 인플레이션이죠. 예, 인플레이션. 가격은 뛰겠죠. 매물이 없으니까. 예, 이런 거래 절벽 현실화됐다. 내놓지 않는 거죠. 예. 가볍게 터치하고 가겠습니다. 답이 없으니까요. 예. <clears throat> 소상공인과 만남 이렇게 있습니다. Welcome to World News입니다. 말레이 21억 불 투자, 미 정치권의 시끌벅적. 미 아르헨티나 환율 방어, 통화스와프 민간자금 투입 이어 재무부 20페소 매입했습니다. 매입했다는 것은 21억 달러를 투자했단 말이죠. 민주당 미 납세자 돈 사용은 안 된다. JP모건 지원 은행 창고 미 지원에도 환율은 대려 급증, 월가도 통화가치 10% 하락 베팅했습니다. 그렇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죠. 자기 입맛에 맞으면 투자도 해주고 방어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S&P에 이어 무디스도 재정 중도 불란서에 경고했습니다. 부정적으로 했어요. 프랑스가 지금 신용등급에 의해서 좀 그렇습니다. 정치 리스크로 정부 기능 저하되고 있다. 국가채무 해결 능력 떨어져 연금 개혁 등 중단, 국가 신용등급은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복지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해도 동의하고 싶지는 않지만 복지가 한 단계 올리면 내려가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복지가 상향되고 나면 내려가기 힘들다. 내려가려면 국민들이 뭐라고 합니까? 국민이 democracy 데모를 시작했기 때문에 복지를 올리는 게 상당히 그렇죠. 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지금 뭐 큰 거에서 작은 거로 가겠습니까? 누렸던 거를 경제학에서 말하면 톱니 효과죠. 예, 톱니 효과. 갑자기 누려왔던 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렇게 복지가 복지 때문에 예.
그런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르헨티나 페소와 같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지율 급락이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세계가 어떤 아주 작은 사모 신용과 큰 불란서, 프랑스하고 프랑스가 가장 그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확률은 적지만 이게 이제 IMF의 어떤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사모 신용이 리먼 브라더스처럼 사태가 이어질 수 있는 그 핵이 있습니다. 두 가지 갑자기 찬물을 견딜 수 있는 프랑스 복지 문제, 재정 문제, 여기에 좀 크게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머릿속에 넣어야 되겠습니다. 황금함대 프로젝트 중국과 위협에 키운다. 내건 광고, 참, 무역협상 중단 살만의 인상. 참, 이게 미국 인구가 3억 5천 정도 됩니다. 미국 인구가 소비국이죠. 자, 트럼프 휴전 합의 전 푸틴을 만났던 거죠. 근데 상상외로 미국 근로자들은 점심시간이 몇 시간입니까? 30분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증권 30분. 지금 이제 증권사 기준인데 도시락 싸와서 먹습니다. 아주 철저하게 일을 시킨다고 합니다. 한국에 비해서. 나름대로 미국이란 나라가 생산성, 근로자 생산성이 타이트하게 잡혀놨죠. 해고도 빠르죠. 해고할 수도 있고 자유스러운 해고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해고하고 나면 실업급여가 생각보다 길고 한 70%까지 준다고 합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해고하면 뭐 난리 나죠. 경영상의 해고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대략 급여의 20% 내지 30%의 실업급여를 주고 또 뭡니까? 기간도 6개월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해고하면 죽는 거죠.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는 거죠. 미국과 다른 이런 메커니즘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은 우리도 실업급여를 한 최소한 50%까지 주고 한 1년까지 줬어 그러면 다시 경영상 이유 때문에 해고하고 자연스럽게 해고하고 또 한 가지는 가장 문제되는 게 뭡니까? 정규직과 비정규직 미국은 없죠. 없는데 한국은 있습니다. 50% 거의 한 50%가 비정규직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고용 형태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한다고 그러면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전향적으로 좀 발전적으로 나가죠. 어차피 뭐 미국이 우리가 벤치마킹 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민주주의고 우리가 뭐 중국을 벤치마킹 할 수는 없습니다. 공산주의고 민주주의에 그나마 이런 문제가 있다고들 합니다. 자, 삼성입니다. 좋은 소식이죠. 파운드리 HBM 있다는 삼성 요질주, 그다음 현대건설 영토 넓힌다. 국내첩 미와 대형 거래한다. 이거는 제목만 보겠습니다. 이러다가 월요일 아침 이런 늦어버릴 것 같은 대중화 속도는 OLED 혁신 겁니다. 아우, 이거 하고 보내겠습니다. 이러다 잠깐만.